안녕하세요. 오늘은 피닉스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그런데 저번에는 박스 썼었는데 오늘은 이렇게 쿠킹 호일 써서 이렇게 안에를 채울 거예요. 쿠킹 호일이 이렇게 조물조물 하면은 원하는 모양이 나오니까 좀 더 편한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위험해요. 이렇게 모양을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쿠킹 호일이 날카롭고 뾰족하고 해서 이렇게 누르다 보면은 따끔따끔 아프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돼요. 빨간색이 많이 남아서 빨간색이 잔뜩 들어가는 피닉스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빨간색으로 이렇게 다 감싸주시고 뒷부분도 저 피닉스 같지 않고 뭔가 빨간 덩어리 같죠? <laughs> 아직은 피닉스의 모습이 전혀 안 나오고 있어요. 쭉 붙여서 약간 차의 모양을 만들어주고 앞에를 이렇게 약간 뾰족하게, 아, 옆에 잘려서 보이네. 앞에를 이렇게 뾰족하게, 그 안쪽은 좀 들어가게 이렇게 해줬어요. 아, 저 구석탱이에서 놀아서 잘 안 보이네요. 아무튼 저렇게 밀대로 안쪽을 좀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해서 푹 파이게끔 해주시고, 그리고 아래쪽을 양쪽 끝이 이렇게 좀 나오게끔 눌러주는 거예요. 좀 있으면 이제 보여드릴 테니까 잠시 기다려보세요. 이렇게 양쪽 가운데 쪽을 눌러서 양쪽 끄트머리만 톡 튀어나오게, 위에 부분은 가만히 냅두고요. 이렇게 양쪽 끝에만 살짝씩 나왔죠? 이렇게 보니까 잘 보이네요. 해서 다음에는 빨간색과 파란색을 섞어서 약간 보라색? 진한 보라색? 검은색을 만들고 싶은데 검은색이 잘 안 만들어져요. 그거랑 또 하얀색을 섞어서 요 앞에 피닉스 앞에 보면은 그 은색에 회색인지 은색인지 그 세모난 거 있잖아요. 쇠 같은 거. 나중에 그거 만들어서 달아줄 거고요. 자, 일단은 그 전에 옆에를 이렇게 눌러서 차 모양을 좀 더 섬세하게 만들 거예요. 이번에는 플레이도우 아니고 저기 아이클레이예요. 저 뒤에 플레이도우로 만들었던 친구들 보이죠? 저기 그 볼트 같지 않은 볼트랑 에반이랑 타나토스랑 가까이서 보면은 되게 많이 갈라져 있어요. 저 터닝메카드 에반이랑 타나토스. 멀리서 보면 그나마 좀 멀쩡해 보이는데 그 옆에는 최근에 만들었던 토끼소녀. 토끼소녀 귀여워요. 맞아요. <laughs> 그리고 아무튼 <laughs> 피닉스 앞에 보면 V자 있잖아요. V자 만들어 주려고 이렇게 누르고 있어요.
꾹꾹 눌러서 만들어주세요. 다음은 저 보시면은 라이트가 노란색이잖아요, 피닉스는. 그거 해줄 거예요. 근데 좀 모양이 잘 안 나오더라고요. 여러 번 시도를 해서 붙여줬어요. 편집을 해서 아주 여러 번 시도한 건 안 나오는데 여러 번 시도했어요, 사실. 아직도 빨간색 덩어리 같이 보이는 저 피닉스 아닌 피닉스. 달달달 떨고 있어요, 손을. 붙일까 말까 고민도 하고 있고요. 냉큼 붙여버리면 좋을 텐데. 착 해서 너무 긴 거 같은 쪽은 이렇게 가위로 잘라주는 거예요. 싹둑. 뭔가 상당히 고전하고 있죠. 꾹꾹 눌러주고 그냥 탁 붙여버리면 좋을 텐데 시원하게. 자, 반대쪽도 탁 붙여주는 거예요. 긴 부분은 싹둑 잘라버리고 싹둑 해서 이렇게 앞에 라이트를 다 만들어 주시고, 다음은 아까 그 만들어뒀던 걸로 세모를 이렇게 만들어서 모양을 내고 앞쪽에 붙여줄 거예요. 이것도 모양이 잘 나오게 살짝 살짝 다듬어 주시고요. 가위로. 손으로 한 번에 이렇게 잘 안 만들어지더라고요. 가위로 살짝 잘라서 그리고 이렇게 착 붙여주시면 돼요. 이것도 착이 아니고 착 같네요. <laughs> 착 붙여주시고, 이제 조금씩 조금씩 메카니멀의 모습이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이번 영상은 편집을 좀 많이 해서 짧아요. 저번에 막 18분씩 하고 그랬는데 이번엔 11분? 12분? 그거밖에 안 해요. 분명히 만드는 시간은 비슷하게 걸렸는데.
자, 다음은 바퀴를 만들 거예요. 바퀴. 바퀴 맞아요. 맞아요. 바퀴. 바퀴가 들어갈 자리를 이렇게 눌러주시고, 안 눌러주셔도 되는데 누르면은 좀 보기 좋으니까 꾹꾹 눌러서 반대쪽도 꾹꾹 누르시고 아래쪽도 뒷바퀴도 양쪽 다 이렇게 눌러주시고 어느 정도 모양이 됐다 싶으면은 저기 아이고 <laughs> 안에 은박지가 들어서 무거운가 봐요. 무게중심이 안 맞네. 그래서 바퀴를 동그랗게 말아서 붙여주세요. 바퀴가 뭔가 보라색 같죠? 까만색 만드는 게 잘 안 되더라고요. <clears throat> 바퀴를 앞뒤로 두 개를 붙여주시고 바퀴 안에 있는 빨간색 휠을 또 이렇게 만들어서 붙여주시고 동글동글 좀 더 작게 말아서 이번에도 살짝 홈을 주시고, 물론 안 주셔도 됩니다. 그냥 붙여도 <laughs> 크게 다르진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붙여주시고 반대쪽도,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하얀색 점을 딱 붙여주시면, 원래 은색으로 해야 되는데 은색이 없어요. <laughs> 저 보라색으로 할 걸 그랬나? 연보라? 아무튼 반대쪽도 바퀴 이렇게 붙여주시고 하얀색이랑 빨간색이랑 이렇게 다 똑같이 붙여주시고요. 이제 좀 자동차 같긴 하네요. 살아있는 미니카, 메카니멀. 근데 말은 안 하네요. 나중에 과학기술이 발달해서 이 로봇도 집에서 쉽게 만들 수 있는 그날이 온다면 말을 하도록 만들어야죠. 그땐 진짜 메카니멀 같겠네요. 다음엔 옆에 노란색 있잖아요. 피닉스. 이것도 꽤나 고생했어요. 아우, 저는 정말 손이 떨리고 잘 안 되더라고요. 싹둑싹둑 잘라서 모양을 내주시고 착 붙여주세요. 점점 피닉스의 모습이 조금씩 나오고 있네요.
밑에도 이렇게 붙여주시고 옆에도 붙여주시고, 이번엔 창문 크기를 대충 재고 자르는 거예요. 싹둑싹둑. 어디에서 자르는 거지 도대체? 이게 화면이 보이게 잘랐어야 되는데, 아유 참, 화면에서 안 보이게 저렇게 밖에서 이렇게 만들어서 갖다 붙이면은 만들기 영상이 아니잖아요. 이거는 붙이기 영상 아닌가? 아무튼 창문 이렇게 대충 사이즈 재서 붙였는데, 사이즈를 쟀다고는 했는데 이상하게 사이즈가 또 남아서 크기가 너무 컸어요. 또 싹둑 잘라주시고, 창문도 저거 원래 이렇게 누른 다음에 푹 파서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그냥 붙여가지고 약간 톡 튀어나와 버렸어요. 미리 이렇게 눌러서 했어야 되는데, 그래서 옆에 창문은 이번엔 눌러서 넣어줄 거예요. 별로 안 눌러서 다시 한번 더 많이 누르고 거의 다 만들었네요. 꾹꾹 꾹꾹 눌러서 한 번에 팍팍 좀 누르면 좋을 텐데. 그래서 창문을 이렇게 넣어주는 거예요. 아니, 아직 아니네. <laughs> 곤란하네요. 당황스럽네요. 자, 이렇게 넣어주시고 붙이고, 겉에가 좀 튀어나와 버렸네. 그런 거는 이렇게 눌러서 넣어주시고요. 반대쪽도 이렇게 쿡쿡 파서 넣어주시고요. 창문을 좀 안 맞는 부분은 또 이렇게 다듬어 주시고, 자, 위에 뒷날개 있잖아요. 피닉스의 뒷날개를 이렇게 착 붙여주시고, 옆에 창문에 빨간색 기둥 하나 만들어 주시면 좋아요. 여기 영상에는 안 나오는데 마지막 완성된 거에선 나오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다 만들어졌네요. V를 좀 더 멋있게 보이게 하려고 꾹꾹 눌렀어요. 자, 그래서 완성된 게 여기 옆에 창문에 빨간 기둥 하나 있죠? 저렇게 터닝메카드의 피닉스입니다. 약간은 좀 덜 된 피닉스 같긴 한데, 예, 이거는 잘 안 갈라지더라고요. 이걸로 만들면은. 이걸로 세대의 메카니멀이 완성됐어요. 구독해주시고요. 다음에 다시 만나요.